바로 사람 하나만 불러주세요. 대통령이요. 최소한의 인간 대접이라도 받고 싶다 이겁니다.
아, 현재 이 방송에 대통령이 출연하는 건 아마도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
아니, 아까 제 말 다 들어준다고 했잖아요.
조금은 터무니없는 얘기를 들어줄 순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
연결 상태가 좋지 않아 당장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봐봐. 얘 또 뭐야?
자, 조금 진정하시고요.
봐봐, 나 부르잖아.
그럼 아가씨가 데려올 수 있어요?
야, 너 이제 너 씨발 너 식구끼리도 물 먹이냐? 어? 좋은 말 할 때 넘겨라.
이미 말씀드렸지만 불가능합니다.
그래요? 제가 폭탄이 몇 개 더 있습니다.
잠깐만요.
킬! 킬하고 중계차 돌려. 빨리! 아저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언론사 건드려봤자 좋을 거 없어요.
나는 내 말 들어달라는 겁니다.
아니 무슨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 들어줄 거 아니에요.
윤영아 씨, 아직도 내가 우습죠? 저한테 그러면 안 됩니다. 왜냐면 이미 폭탄을 차고 계시거든. 지금부터 뉴스 시작하고 화면 밖으로 나가면 무조건 터져요.
아까 내 인이어 누가 갖고 왔어? 누가 갖고 왔어?
왜 지금? 카메라 너무 온다고. 빨리 좀 가자.